시편 십구 편 구 절에 보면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 도다라는 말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이다. 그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정결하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정결하다, 정결이라는 뜻은 히브리어 타호르, 타호르인데 이 순금과 같이 금, 순금은 깨끗하잖아요. 순금과 같이 아무것도 섞이지 아니한 그 순수한 상태다, 이런 의미입니다. 깨끗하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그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되 깨끗하게 섬기도록 해주는 것이 성경 말씀이다. 구약 성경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보면은 어, 다윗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말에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정결케 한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을 받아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이 시편에 있는 말씀이 이제 신약의 그 산상수훈에 있는 말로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정결케 하는데 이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을 받아서 결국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자, 계속해서 시편 십구 편 구 절에 보면은 성경은 여호와의 규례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롭다. 여기서 확실하여, 여기서 이제 확실하여라는 말은 히브리어 어, 에메트인데, 에메트, 신뢰성이 있다라는 의미예요. 신뢰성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뢰성이 있어서 우리를 의롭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뢰성이 있다. 우리 예전에 이제 그런 얘기했잖아요. 믿어주세요. 예전에 어떤 분이 이제 그런 말을 해서 이제 유행이 됐었는데, 믿어주세요. 그 우스갯소리로 이제 그런 유행어들을 했잖아요. 확실히, 확실히 믿어주세요. 그러면서 <laughs> 그 세상적인 그 유행어가 참 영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은 신뢰성이 있어서 우리를 의롭게 한다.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도록 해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성경을 읽고 성경을 연구하면 인간관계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 연구를 통해서 인간관계에서 승리하고 사회에서도 성공하고 어, 인생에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말씀 안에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책, 성경책 안에 이 숨겨진 엄청난 이 blessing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여러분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불안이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공포가 있습니까? 그 불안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relationship, 관계를 맺고 살면 그런 불안, 두려움, 공포는 날아가 버립니다. 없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기도하면, 간절히 기도하면 내 안에 모든 불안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맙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살던 내 주변의 환경이 어떻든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흔들리지 않고 반석과 같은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고 빼앗기지 아니하는 이 평안, 평안, 샬롬, 평안. 이것은 분명히 주님이 주신 샬롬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이거 아주 굉장히 그, 어, 의미 있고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성경 어디에 나오나요? 글쎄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요한복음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거 한번 찾아서 이렇게 언더라인 밑줄 쫙 그시고, 아, 참 이 말씀 좋다, 이렇게 별표도 좀 해놓으시고 이렇게 느낌을 좀 이렇게 적어 놓으셔야 돼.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우리가 이 지구에서 살고 있는데 이 지구의 자전 속도, 자전, 스스로 도는 거죠. 이 자전 속도가 초속 사백칠십 미터, 시속으로 따지면은 천육백육십 킬로미터라고 그래요. 시속 천육백육십 킬로미터. 이게 천육백육십 킬로미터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보통 서울 시내에 이 승용차가 지나갈 때 보통 이제 삼십에서 사십, 오십 요 정도로 이제 가고, 어, 육십이면 조금 빠른 거고, 이 고속도로나 이런 데에서는 보통 팔십에서 구십, 백 킬로미터 정도잖아요. 근데 백으로 달린다 그래도 이게 천이면 엄청난 속도인데, 이 지구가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엄청난 속도로. 이제 이, 이 말씀을 이미 알고 계시던 분도 계시지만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 고속도로를 차로 백 킬로미터만 달려도 백에서 백이십으로 가보세요. 이게 좀 움찔하죠. 옛날에 그 총알 택시라는 게 있었는데 총알 택시도 가봤자 백에서 백십 정도. 그 총알 택시 타면 마음이 막 조마조마하는데 그게 백에서 백십인데 에, 백육십도 아니고 천육백육십 킬로미터로 이게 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속도로 이게 막, 응? 튀어나갈 정도로 이게 도는 건데, 지구가.
또 지구의 공전 속도, 공전이라는 건 이렇게 그 이 은하계 주변을 이렇게 도는 거죠. 지구의 공전 속도가 초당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 시속으로 따지면은, 어, 십만 팔천 킬로미터네. 어이구, 어마어마하네. 이 공전 속도라는 게 십만이 나가네. 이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동시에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과학이에요, 과학. 과학 교과서에 보면 다 나와 있는 확실한 이야기야. 지구의 자전 속도가 시속 천육백육십 킬로미터. 뭐 이것만 해도 감당을 못하고 우리가 다 튀어나가거나 도는데, 이게 이 공전 속도는, 어, 이거보다 뭐 더 올라가가지고 십만 팔천 킬로미터. <laughs> 자, 여러분 어떠세요? 막 어지럽거나 이게 몸이 튀어나가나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지구라고 하는 것은 우주에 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주에 떠 있고 우리 눈에는 지구를 떠받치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보이질 않아. 그런데 이 지구가 엄청난 속도로 돌고 있단 말이에요. 자전도 하고 공전도 하면서. 여러분 어떠세요? 불안하거나 두려운 마음이 드나요? 이거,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잘 모르고, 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잘 모르고 사회를 모르고 인생을 잘 모르고 이 허상과 잘못된 생각으로 이 귀한 인생을 헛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신약성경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경고, 어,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지구가, 어, 자전으로 시속 천육백육십 킬로미터, 공전 속도로, 어, 십만 팔천 킬로미터로 이렇게 돌고 있는데 모두가 다 튀어나가고 막 난리를 칠 텐데, 에, 그리스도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이 만물을 쫙 붙잡고 있단 말이에요. 나를 붙잡고서 튀어나가지 않고, 어, 어지럽거나, 어, 두렵지 않게, 불안하거나 두렵지 않게 이 나를, 내 마음을 또 이 지구를 꽉 붙들고 계시다는 거죠. 그리스도는 지구를 창조하신, 어, 후부터 지구를 붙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이 순간도 그분의 그 능력의 말씀이 이 지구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불안하거나 두려운 마음을 갖지 않도록 붙들고 계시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어, 정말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서, 어, 정말 여러분 내 자신이 의지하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능력의 말씀으로 나를 붙들고 내 인생을 붙들어서 결국에 가서는, 어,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인생에서 성공하고 가치 있는 삶, 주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간절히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